이천이십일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삼십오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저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어떤 식으로 주로 이제 단락 구조가 되냐면 제일 처음에 이제 메인을 던져. 그리고 메인을 던지고 general한 이야기를 던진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를 쫙 펼치는데 그 이야기들 중에서 이제 서로 이 메인과 좀 동떨어진 이야기 하는 보통 그런 식의 유형으로 나오는 단락 구조가 가장 많아. 그래서 삼십오 번도 어, 그런 단락 구조로 나왔다. 그리고 우리가 뭐 내신 공부를 하는 거다 보니까 미리 관계없는 문장은 선생님이 이렇게 제거를 했다. 그걸 빼놨으니까 일단 그 이 단락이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메인이 먼저 나오고 아래쪽에서 계속 이 메인을 뒷받침하는 그런 구체적인 진술이 바로 쭉 펼쳐지는 이런 단락은 어, 변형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어, 지금 빈칸 문제 나올 수가 있고 당연히 뭐 메인을 위주로 해서 아니면 아래쪽에 메인에 준하는 그런 정보에 있어서 빈칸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휘 문제 나올 수 있는데 뭐 그렇게 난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음악 산업은 has allowed, 허락했습니다. 오형식이지? allow는 명사 to. 그러니까 음악가들이 to take matters into their own hands, 그 문제들을 그들 자신의 손으로 가져오도록 허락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문제를 자신의 손으로 가져온다. 이 얘기는 어떤 문제들을 그들 자신의 손으로 처리하도록 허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음악가들은 어떤 음악에 관련된 그런 문제들을 자신들이 직접 처리한다 이 얘기야. 그런 시대라는 거야. 어, 이게 바로 메인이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 얘기 쭉 펼쳐지지. Gone are the days of musician. 자, 여기서 뭐 당연히 주어는 days다. 그리고 얘는 이제 주격 보어지. 자, 보통 이제 보어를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어, 도치가 된 케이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래 원리적으로 얘기하면 주어가 사실 너무 길어. 주어 밑에 이제 현재 분사가 들러붙어 가지고 굉장히 길지. 어디까지 가니? 어, 여기 끝까지 가네. 끝까지. 원래 어, 이 영어 문장에서 주어가 너무 길면 주어를 이제 너무 무겁기 때문에 뒤로 보내. 그렇게 뒤로 보냈을 때 are만 남게 되면 이게 의문사라는 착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보어를 앞으로 보내는 그런 도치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볼게. 그 음악가들의 날들은 사라졌습니다. 어떤 음악가들? 문지기를 기다리는 음악가들이야. 문지기. 어디에 문지기냐? At a label, 음반회사지. 또는 티비쇼에 있는 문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음악가들의 날들은 사라졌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say, 말하기 위해서. 여기는 당연히 that이 생략이고 뭐라고 말하니? They are worthy of the spotlight. 그들이 spotlight, 주목받을 가치가 있다 라고 말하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이제 음반사 사장이라든지 아니면 TV 프로그램, 쇼의 프로그램 그 피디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아, 제발 나를 좀 써주세요 하는 그런 기다리는 시대는 사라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gatekeeper, 문지기인데 딱 설명을 하지. 문지기가 어떤 사람이야? 누군가, 어떤 누군가 holds power, 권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병렬이다. holds power, 그리고 어떤 prevents you from being let in. 자, 그리고 막는, 네가 뭐 하는 것으로부터 어, being let in, 들어오는 것을 막는, 들어오도록 허락되어지는 것을 그 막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딱 얘기했잖아. 음반회사나 어떤 티비쇼의 이런 어떤 책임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어떤 재능이 있다는 것, 자신이 주목받을 가치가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기다리던 시대는 갔다는 거야. 그럼 이제 어떤 시대라는 거야? 바로 음악가 자신들이 그런 문제를 처리하는 시대로 바뀌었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날의 음악 산업에서 you don't need to ask for permission. 당신은 어떤 허락을 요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놓고 이 to는 허락, 추상명사지. 추상명사 다음에 원래 보충절 that절이 오는데 그 that절을 압축시켜가지고 to가 된 거야. 그러니까 어떤 허락이냐? To build a fan base. 어떤 팬층을 만들겠다는 그런 허락을 요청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자, 왜 없겠어? 어? 이제 지가 직접 만들면 되니까 그 얘기지. 그리고 you no longer need to pay thousands of dollars. No longer 하면 더 이상 뭐 많다지. 그래서 너는 더 이상 어? 수천 달러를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에게? 회사에게. 어떤 회사? To do it. 그것을 할 회사에게 어? 수천 달러 지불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한테 어? 팬을 좀 만들어주세요. 팬을 모집해주세요 하면서 이제 돈을 지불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직접 만들면 되니까. 그 얘기지. 그래서 매일 음악가들이 are getting their music out. 그들의 음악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수천 명의 청취자들에게 내어놓고 있습니다. 자, 뭐 없이? 어떤 outside help, 외부 도움 없이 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잖아. 요즘 뭐 유튜브에 자기 채널 하나 만들어가지고 자기 음악 발매하면, 그지? 원래 예를 들어서 구독자가 있으면, 어, 뭐 수천 명, 많게는 막 수십만 명까지도 이렇게 전달할 수 있잖니. 그래서 그들은 간단하게 그것을 전달합니다. 누구에게? 팬들에게. 어떻게? 이런 거 이제 어휘 체크해야지. 직접적으로 간단하게 전달한다는 거야. 뭐 없이? Without asking for. 어떤 허락이나 외부 도움 없이 이렇게 팬들에게 직접 전달한다는 거지. 자, 뭐 하기 위해서? 이건 부사 목적이다. 어떤 노출을 받거나 또는 수천 명의 청취자들과 연결되기 위해서, 이 얘기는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어떤 허락이라든지 외부 도움을 요청하는 거 없이, 어? 이거 하기 위해서 외부 도움을 요청하는 거 없이 직접적으로 팬들에게 그 음악을 전달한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삼십오 번은 진짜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었다. 그래서 대비해야 되는 부분, 일단 어, 빈칸을 나온다 그러면 어, 이, 이 부분이 그래도 괜찮지. 메인이라고 했던 부분, 음악가들이 그 문제를 그들 자신의 손으로 처리하도록 허락한다. 이 부분 괜찮다고 하겠고, 그 다음에 뭐 한 가지 더 이제 빈칸을 조금 조심한다 그러면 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외부 도움도 없이도 이런 부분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요, 이런 부분, 자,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허락이나 외부 도움을 요청하는 거 없이 어, 이런 부분들이 어, 나름대로 빈칸 괜찮지 않겠나. 그리고 어휘를 조심한다 그러면 이런 부분 조심하라는 거야. directly 이런 부분. 틀리게 낼 것 같으면 indirectly 이런 식으로 내거든. 그래서 뭐 이런 부분 특히 조심한다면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삼십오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